여러분, 아이를 키울 때 내 아이가 무엇이든 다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적 많으시죠? 아무리 안 하려고 해도 옆집 아이랑 자꾸 비교가 되고요. 하지만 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자질을 인정해주면서 별다른 갈등 없이 어쨌든 잘하게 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아이에게만 통하는 게 아니라 저희 부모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작가의 라이프 실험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가 어릴수록 특출나게 자라는 아이를 보면 어떤 특별한 비법이 있을까 하고 다들 달려가서 물어보곤 하죠. 그러다가 아이가 대학에 갈 때쯤 되면 부모님들이 이구동성 하시는 말씀이 다 필요 없더라 라는 말씀들을 하세요. 어떤 경험도 필요 없는 경험은 없어요. 성적의 숫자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해서 필요 없는 게 아니거든요. 무엇이든 경험하고 배운 건 내 속에 차곡차곡 저장이 되어서 어떤 형태로든 다시 발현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잘하고 싶을 때, 그리고 내 아이가 잘했으면 할 때 성공 비결 알려드릴까요? 그건 바로 내 마음속에서 특출나게라는 단어만 지워버리면 돼요. 자기계발서에서는 목표를 높게 잡으라고 말들을 많이 하죠. 사실 그 이전에 필요한 건 자기객관화와 습관 잡기가 더 중요해요. 일단 자주 해야 익숙해지고 열심히 해야 잘하게 돼요. 특출나게 잘하는 건 그 다음 이야기예요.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그리고 조금 잘하는 단계까지 가는 것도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제가 아이를 키웠던 20년 세월을 지금 다시 돌이켜보니까 잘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한 법칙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법칙은 특별한 게 아니라 당연한 법칙만 있었더라고요. 배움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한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는 법이고요. 거기에 반드시 필요한 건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속성으로 배운다고 해서 실력이 갑자기 급상승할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어릴 때 읽었던 동화책 중에 마법의 스프라는 동화책이 있죠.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스프를 끓이는 방법은 마법의 단추가 아니라 동네 주민들이 서로서로 가지고 왔던 채소, 고기, 양념들이었어요. 충분한 재료를 넣고 오래 끓이고 나면 맛있는 스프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누구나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오래 지속하면 언젠간 잘할 수 있게 돼요. 최근에 제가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새로운 운동을 배워보다 보니까 바로 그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익힐 수가 있었어요. 처음 수영을 배우고 3주차가 되었을 때였는데요. 수영 코치님이 오늘은 킥판을 떼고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킥판 떼고 자유형을 하는데 팔을 두 번이 좀 거꾸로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지난번엔 잘 됐는데 오늘은 잘 안 돼요 라고 하니까 코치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건 없어요. 하면 무조건 늘어요. 지금 못하는 건 그때도 못했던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듣고 보니까 맞는 말씀이었어요. 하면 무조건 늘지 퇴보하지는 않잖아요. 우리 사람은 수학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1이 들어갔다고 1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인풋이 어느 정도 쌓이고 익숙해지면 아웃풋이 조금씩 나오는데요. 이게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연습을 한 만큼 바로바로 티가 나면 이게 또 재미도 있고 어느 정도 강도로 해야 될지 짐작이 되는데 영 결과물이 안 나오니까 힘들게 계속 연습만 하고 있었습니다. 수영을 시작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보다는 물과 많이 친숙해지고 자세도 좋아지고 훨씬 잘하게 되었을 텐데 저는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제가 너무 못하고 언제 느나 이 생각만 가득했어요. 그러다가 샤워실에 가면 멘붕에 빠지곤 했는데요. 정말 할머니들이 많으신데 이분들이 모두 수영장에서는 버터플라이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코치님에게 어떻게 저분들은 저렇게 잘하실까요? 라고 했더니 제가 배우는 시간 말고 그 다음 타임에 80대 할머니가 한 분 계신데요. 이 수영장을 통틀어서 가장 잘하시는 분이래요. 그분이 수영을 하면 20대도 못 쫓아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70대 한 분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분이 저에게 언제 시작했냐라고 물어보시길래 이제 한 달 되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이고, 한 달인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남는 게 시간이라고 천천히 천천히 해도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은 2년 동안 지금 수영장에 다니고 있고요. 물을 좋아해서 매일같이 수영장을 찾는다고 하셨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 아이가 잘하는 아이로 키웠던 방법과 똑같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잘하게 되는 방법 그 첫 번째는요. 재능은 속도에는 영향을 주지만 지구력하고는 무관하다입니다. 똑같이 수영을 배워도 실력 차이는 다 다르더라고요. 운동신경이 있거나 과거에 물놀이를 즐겨했거나 조금이라도 수영의 경험이 있으신 분은 좀 빨리빨리 습득하는 편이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자기 속도대로 실력이 늘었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 아이들이 어릴수록 이 재능의 차이는 인정하는 편이 좋아요. 그래야 비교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수영에 재능이 있다고 해서 계속 꾸준히 다닐 수 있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같은 레일에서 실력이 빨리 늘고 계셨던 몇몇 분들이 월이 바뀌니까 수영을 그만두셨거든요. 또 어떤 한 분은 저에게 아직 지각 한번 안 하셨죠? 대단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걸 듣고 아, 내가 부족한 재능은 노력으로 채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하다입니다. 할머니들이 버터플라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는 저보다 재능이 있어서일까요? 그게 아니죠. 훨씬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이에요. 같은 재능을 가졌다면 먼저 시작한 경우가 확실히 유리합니다. 만약 제가 올해 봄부터 수영을 시작했더라면 최소한 지금 자유형은 마스터했겠죠. 아이를 키울 때 이 법칙은 정말 크게 작용을 합니다. 먼저 시작하는 아이가 잘하는 아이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만큼 투자한 시간이 많아서이거든요. 어떤 분은 이제 시작해서 어떡하죠? 너무 늦지 않았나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1년 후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1년 후에 같은 질문을 해보면 바로 답이 나와요. 아, 1년 전에 그때라도 시작해서 정말 다행이었어 라는 답을 한다면 지금 시작하는 게 절대 늦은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수영을 시작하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시작했으면 좋았을 거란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70대에 제가 되어서 50대인 저를 바라보니까 그때 내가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영 경력이 20년이나 되는구나 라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니 결코 늦은 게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오늘 시작하는 것이 가장 일찍 시작하는 날임을 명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세월의 장사가 없어요. 포기하지 않고 오래 할수록 무조건 잘하게 됩니다. 수영장에서 만난 분들이 대부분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줬어요. 우리는 오래 했잖아. 앞으로 널린 게 시간인데 라는 말씀을요. 할머니들이 접영을 했던 이유가 오래 해서라고 말씀을 드렸죠. 60대 한 분은 자신은 처음에 물에 뜨는 것만 석 달을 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자유형은 1년이 걸렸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며칠 전에 발톱이 빠져서 오리발 끼우기에 발이 아파라고 말씀하시길래 제가 깜짝 놀랐어요. 발톱이 빠졌는데 수영을 나오셨어요 라고 하니까 괜찮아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 같으면 발톱 빠졌다고 핑계대고 안 나갈 것 같았거든요. 그분을 보면서 제가 배운 건요. 내가 만약에 배우는 속도가 느리면 남들보다 2배, 3배 길게 시간을 잡으면 되겠구나 였습니다. 포기하지만 않으면 저도 그분들처럼 자유형, 평영, 그리고 접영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용기를 얻었습니다. 제 아이 같은 경우도요. 고등학생 때 디베이트 대회로 국제대회에서도 상을 휩쓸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그냥 얻은 결과가 아니었어요. 어릴 때부터 디베이트를 시작한 아이들은 참 많았는데요. 끝까지 한 아이는 몇 안 되었습니다. 그 몇 안 되는 아이가 남은 영광을 누렸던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큰 목표를 가지는 것 대신 오늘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저는 목표를 단계별로 잡는 걸 좋아해요. 처음 시작할 때 목표는 오늘도 빼먹지 말고 성실히 한다. 이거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사실 익숙하지 않는 일을 매일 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어요. 익숙해지고 나서 그 다음 목표를 잡아도 늦지 않습니다. 저는 아이를 키울 때도 그랬는데요. 욕심은 내려놓고 관찰을 우선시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해볼 만하다 라는 느낌이 올 때 아이에게 큰 목표를 갖게끔 도와주었어요. 지금 현재 4개월 수강을 끊었거든요. 이 기간 동안 저의 목표는 단 하나인데요. 뭐냐면 최대한 빠지지 말고 지각하지 말고 꾸준히 하기입니다. 특히 가을 겨울이 되면 날도 추워지고 해도 늦게 떠서 새벽에 수영 가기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저도 점점 점점 일의 강도가 세져서 몸이 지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넉 달이 지나면 어느 정도 제 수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높은 목표를 잡으려고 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선생님이나 멘토의 가르침을 잘 따른다입니다. 이 가르침을 귀담아 듣는 건 상당히 중요해요. 선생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눈이 초롱초롱한 학생에게 좀 더 맞춤형으로 잘 대해줄 수가 있거든요. 공부건 운동이건 예술이건 잘하게 되는 지름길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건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기억해서 반복해서 연습해보는 길, 그거밖에는 없어요. 제가 수영을 새로 배우다 보니까 과거에 몇 가지 영역에서 제 아이를 잘하는 아이로 키웠던 비법이 떠올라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새로운 걸 배워보니까